지점에 따른 막전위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봐봐요. 봐봐요. 어느 시점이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느 시점에 지점에 따른 막전위야. 예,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축삭의 내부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냥 처음에 내가 여기에 자극을 가했어. 예. 그럼 여기를 그냥 제로라고 할게요. 예. 보세요. 이해가 중요해요. 잘 봐요. 처음에 딱 자극을 가하는 시점일 때는 요 지점이 마이너스 70일 거 아니야. 예. 그러면 요 지점이 약간 시간이 가면 요 정도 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요렇게 올라온 상태. 그러니까 원래 상태에서 요렇게 올라온 거죠. 그죠? 아닌데? 아닌데? 이거 잘못된 건데. 요 앞에는 다 마이너스 70이겠지. 그지? 근데 요 지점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야. 한 지점에서 마이너스 70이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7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60이고 마이너스 50이라고 가정을 하면 요 지점이 마이너스 50이 돼서 그럼 마이너스 60은 여기 갔죠. 앞으로 갔죠. 예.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70인 거잖아. 예. 그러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요렇게 되지 않을까? 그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 요 지점이 요게 제로 베이스에서 플러스 30까지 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됐겠죠. 그죠? 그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그리는 요 그래프 있지. 이 그래프가 어떤 거냐면은 요 자극을 가한 요 지점 있지. 이 지점이 요렇게 제로가 됐다가 플러스 30이 됐다가 다시 제로가 되는 거지. 그걸 그린 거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어느 한 지점에서 그 지점에서의 시간이 지나는 막전위잖아. 예. 근데 어느 한 시점으로 보는 거야. 시점으로. 요 모든 부위를 보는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시간이 지나면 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과분극이 돼요, 저기가. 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요 앞에가 과분극이에요. 이렇게.